투기형도 있고 자녀를 위해서도 있고 직장을 <laughs> 위해서도 있고.
아, 이게 참 위장전입은 맞는데 죄질을 따져야 하는지 말아야 되는지 참 헷갈립니다.
이제 거기에 대해서도 지금 여러분들 의견이 분분합니다.
네.
근데 육육이사님은 위장전입이면 뭐 그 자체가 법 위반이지 종류를 따지는 게 좀 궁색하지 않느냐라는 분도 있는가 하면 팔구삼일님은 아, 급이 분명히 다릅니다.
네.
저도 역시 아이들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잠깐 한 적이 있어요. 그건 이해해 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라는 <laughs> 이런 의견도 들어오고 또 팔, 구십 년대는 이게 죄라는 인식도 없이 많이 이루어졌던 부분, 요것도 고려해야 된다라는 건 얘기도 들어오는데 인사청문 제도 자체에 대한 얘기가 한번 좀 크게 있을 것 같은 느낌?
음. 네, 맞습니다.
저는 그런 느낌 받습니다. 여러분의 생각도 정리를 해보시죠. 행간. <laughs> 예.
지금 인사 얘기하셨는데요. 이 문재인 대통령이 항해를 시작한 지 이십 일 만에 암초를 만났습니다.
예.
바로 이낙연 총리 인준안 때문인데요.
예.
아, 지금 문재인 정부가 항로를 틀어야 할지 항해의 먹구름이 아주 잔뜩 드리운 상황입니다.
음흠.
예, 대한민국 호선장 첫 번째 암초 맞은 문재인 대통령, 이 뉴스의 행간을 좀 살펴볼까 합니다.
아, 첫 번째 암초를 맞았다라는 표현이 딱 맞네요.
네.
지금 야당 분위기 심상치 않죠.
어, 처음에는 이렇지 않았거든요.
예.
그 이낙연 총리 인사청문회 할 때까지만 해도 이 정도 흠결이면 큰 문제 없이 인준안이 통과될 것이다 이렇게 다 생각을 했는데 주말에 갑자기 분위기가 확 바뀌었습니다.
맞아요. 음흠.
야당에서 이낙연 후보자 청문 보고서 채택을 거부하고 인준 거부 얘기까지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예. 예.
뭐 청와대가 거의 초비상에 걸렸습니다. 이 주말에 정무라인이 총동원돼서 국회를 찾아가고 야당을, 야당 지도부를 만났다고 하는데요.
그렇죠.
또 오늘은 정, 전병헌 정무수석이 국회에서 열리는 국회의장 여야 원내대표 회동에도 참석을 해서 뭐 이해를 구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예, 예.
아, 그렇지만 야당은 대통령의 직접 입장 표명을 요구하면서 지금 사과를 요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지금 야당이라고 해도 좀 구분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국민의당은 조금 전에 입장 확인했습니다만 대통령 사과까지 원하는 건 아니다고, 자유한국당은 반드시 대통령이 해야 된다고.
조금 좀 애매한 상황이죠. 예. 예, 맞습니다. 야당이 오늘 일제히 의원총회를 개최할 예정인데요. 어, 여기서 어떤 문제, 어떤 논의가 이루어지고 어떤 결론을 내릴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첫 파도를 만난 문재인 대통령, 이 뉴스의 행간 이면에는 뭐가 숨어 있습니까?
첫 번째 인간은 파도의 높이가 의외로 높다입니다.
의외로 높다.
네, 예, 정권 출범 초기에는 뭐 너무 좋았잖아요. 분위기가 아시다시피.
아우, 좋았죠.
뭐 날씨에 비유하자면 하늘과 바다가 구분이 안 될 정도.
아, 파랗게.
예, 파랗게 다 파래서.
여기가 하늘이냐 여기가 바다냐 할 정도.
그 맞습니다. 언론 분위기도 좋았고요.
그래요. 국민들도 기분 좋았어요.
네, 맞아요.
음.
근데 이낙연 총리 인사청문회가 시작되면서 분위기가 조금 조금씩 바뀌기 시작했는데요.
예.
처음에는 뭐 파도 타기 하면서 즐길 정도의 파도, 뭐 이 정도였는데 지금은 뭐 거의 삼각파도로 돌변해서 문재인호 항해를 위협하는 수준까지 와버렸습니다.
음. 아하.
어, 만약 이낙연 총리 후보자가 이 인준 파도를 제대로 넘지 못하면 문재인 정부는 취임 초부터 힘이 쫙 빠져버리게 됩니다.
예. 힘이 빠진다.
네, 제대로 항해를 할 수가 없게 되죠.
음.
내각을 구성을 하지 못하니까요.
예.
근데 이, 과거 정부 때 사례를 비교해보면 알 수가 있는데요. 이명박 정부 때는 한승수 총리 지명을 두고 이것도 논란이 굉장히 오래 끌다가 한 임명 통과까지 한 달 넘게 걸렸습니다.
그때도 뭐 아들 병역, 부동산 투기, 위장전입 다 터졌었죠.
네, 다 나왔어요. 나올 거. 그러니까 박근혜 정부 때는 더 심각했죠.
예.
김영준 인수위원장을 첫 총리로 내정을 했는데 뭐 온갖 의혹에 휩싸이다가 낙마를 해버렸습니다.
예. 음흠.
이때부터 총리 순환사가 시작됐는데요. 뭐 김영준, 정홍원, 안대희, 문창극, 이완구, 황교안, 김병준 뭐 일곱 명의 총리 후보자를 지명을 했는데 세 명은 청문회를 열어보지도 못하고 낙마했습니다.
예, 예.
지금 야당이 인준을 계속 거부한다. 그러면 문재인호 첫 출항부터 파도의 높이가 의외로 높은 파도를 만나서 지금 삐걱거리면서 항해 스케줄이 다 엉클어질 상황이 돼버릴 수도 있다는 거죠.
음흠. 사실은 오 대 인사 원칙이란 걸 발표만 안 했더라도 공약만 없었더라도 사실 이 정도 파도가 아니었을 수도 있는데
그거 발표 안 했으면 대통령이 안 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예, 그게 너무 컸기 때문에 지금 더 파도가 커졌어요.
네.
두 번째 인간 뭡니까?
두 번째 인간은 기싸움이 의외로 커졌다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청취자 문자도 보면요. 이거 결국 기선잡기 아닌가요? 기싸움 아닌가요? 이런 해석들 많이 보내주고 계세요.
네, 뭐 그런 측면을 부인할 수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분위기 좋을 때 그때는 뭐 지금까지 상황을 이런 상황까지 올 거라고 예상을 못했거든요.
음.
근데 느닷없이 강경화 외교부 장관 후보자 탈세 문제 그리고 김상조 공정위원장 후보자 위장전입 이 두 차례 위장전입했다는 문제가 터져나오면서 싸움의 판이 커져버렸습니다.
예. 그렇죠. 예.
어, 청와대가 임종석 비정, 비서실장까지 내세워서 기자회견까지 했거든요.
예, 예.
사과까지 했잖아요. 근데 그렇지만 야당은 대통령이 입장을 못 밝힐 이유가 뭐냐? 직접 나서야 한다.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쯤 되니까 문재인 정부에 대한 야당의 기선잡기 형국으로 이제 변하고 있는 상황이 돼버렸는데요.
자유한국당에서 뭐라고까지 얘기를 하냐면은 소통은 청와대가 필요할 때만 하는 게 소통이냐. 인사 발표할 때 대통령이 인사 발표했으면 해명도 사과도 대통령이 직접 해라.
음.
이것까지 요구하고 나선 거거든요.
그러니까 설득력이 전혀 없는 말도 제가 볼 때는 아닌 것 같긴 해요.
음.
근데 이렇게 이해관계가 점점 충돌하다 보면은 양측 모두 밀릴 수 없는 한판 싸움이 돼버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러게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자칫 이낙연 총리 인준 장기화 가능성도 우려가 되는 상황입니다.
그럼 줄줄이 장관 인사도 미뤄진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될, 그렇게 될 가능성이 높죠.
예, 예. 걱정입니다. 행간 마지막 하나 더 보죠.
마지막 행간은 낙오자가 생길 가능성이 크다입니다.
낙오자요?
네. 그러니까 박근혜 정부 출범 초기 때 아마 기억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어떤 낙오자요?
김종훈 미래창조과학부 장관 후보자, 이 국정 문제부터 온갖 의혹이 불거지지 않았습니까?
예.
한마디로 좀 비유를 하자면 탈탈 털리고 미국으로 그냥 돌아가 버렸잖아요.
아, 기억나실 거예요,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이 기자회견을 열었는데 지금도 그 장면이 저는 기억나는데요.
음.
푸들푸들 진짜 떨면서 야당을 강하게 비난하고 그 이후에 정국이 급속히 경색되기 시작했습니다.
맞습니다.
지금도 그러지 말라는 법 없습니다.
어,
이낙연 후보자도 지금 불안한 상황이지만 음. 강경화 후보자도 위장전입의 탈세 문제까지 나왔잖아요.
그러게요.
서훈 국정원장 내정자는 고액 자문료 문제 터져나왔습니다.
예, 예.
뭐 김상조 그 내정자 같은 경우에 앞서 두 차례 그 위장전입 문제 말씀드렸잖아요.
예.
나머지 후보자들도 청문회 과정에서 뭐가 갑자기 툭 튀어나올지 아무도 모르는 상황입니다.
음.
그러니까 이십 일 전에 야당이 몸을 다 잔뜩 낮추고 국민의 눈치를 살폈다면 지금은 상황이 달라졌거든요.
음흠.
지금 자신감을 좀 얻은 상황이고요. 검증의 칼날을 잔뜩 벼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그래요.
이제 이런 상황 되다 보니까 허니문 기간은 좀 끝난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 결국 인사청문회 계기로 허니문 벌써 끝난 거예요?
왜 그런 느낌까지 받게 되는데요. 과연 문재인 대통령이 암초를 뚫고 정면 돌파할 수 있을지, 한참 돌아서 항해를 다시 해야 할지 그 첫 시험대에 지금 오른 상황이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
예. 여기까지 오늘의 행간. 지금 위장전입 관련해서는 어휴, 청취자 의견이 막 쏟아지네요. 이거 잠시 후에 소개.
<laughs> 투기형도 있고 자녀를 위해서도 있고 직장을 <laughs> 위해서도 있고.
아, 이게 참 위장전입은 맞는데 죄질을 따져야 하는지 말아야 되는지 참 헷갈립니다.
이제 거기에 대해서도 지금 여러분들 의견이 분분합니다.
네.
근데 육육이사님은 위장전입이면 뭐 그 자체가 법 위반이지 종류를 따지는 게 좀 궁색하지 않느냐라는 분도 있는가 하면 팔구삼일님은 아, 급이 분명히 다릅니다.
네.
저도 역시 아이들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잠깐 한 적이 있어요. 그건 이해해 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라는 <laughs> 이런 의견도 들어오고 또 팔, 구십 년대는 이게 죄라는 인식도 없이 많이 이루어졌던 부분, 요것도 고려해야 된다라는 건 얘기도 들어오는데 인사청문 제도 자체에 대한 얘기가 한번 좀 크게 있을 것 같은 느낌?
음. 네, 맞습니다.
저는 그런 느낌 받습니다. 여러분의 생각도 정리를 해.
인준 거부 얘기까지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예.
뭐 청와대가 거의 초비상에 걸렸습니다. 이 주말에 정무라인이 총동원돼서 국회를 찾아가고 야당을, 야당 지도부를 만났다고 하는데요.
그렇죠.
또 오늘은 정, 전병헌 정무수석이 국회에서 열리는 국회의장 여야 원내대표 회동에도 참석을 해서 뭐 이해를 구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예, 예.
아, 그렇지만 야당은 대통령의 직접 입장 표명을 요구하면서 지금 사과를 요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지금 야당이라고 해도 좀 구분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국민의당은 조금 전에 입장 확인했습니다만 대통령 사과까지 원하는 건 아니다고, 자유한국당은 반드시 대통령이 해야 된다고.
조금 좀 애매한 상황이죠. 예. 예, 맞습니다. 야당이 오늘 일제히 의원총회를 개최할 예정인데요. 어, 여기서 어떤 문제, 어떤 논의가 이루어지고 어떤 결론을 내릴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첫 파도를
후보자가 이 인준 파도를 제대로 넘지 못하면 문재인 정부는 취임 초부터 힘이 쫙 빠져버리게 됩니다.
예. 힘이 빠진다.
예, 제대로 항해를 할 수가 없게 되죠.
음.
내각을 구성을 하지 못하니까요.
예.
근데 이, 과거 정부 때 사례를 비교해보면 알 수가 있는데요. 이명박 정부 때는 한승수 총리 지명을 두고 이것도 논란이 굉장히 오래 끌다가 한 임명 통과까지 한 달 넘게 걸렸습니다.
그때도 뭐 아들 병역, 부동산 투기, 위장전입 다 터졌었죠.
네, 다 나왔어요. 나올 거. 그러니까 박근혜 정부 때는 더 심각했죠.
예.
김영준 인수위원장을 첫 총리로 내정을 했는데 뭐 온갖 의혹에 휩싸이다가 낙마를 해버렸습니다.
예. 음.
이때부터 총리 순환사가 시작됐는데요. 뭐 김영준, 정홍원, 안대희, 문창극.
해보시죠.
행간. <laughs> 예.
지금 인사 얘기하셨는데요. 이 문재인 대통령이 항해를 시작한 지 이십 일 만에 암초를 만났습니다.
예.
바로 이낙연 총리 인준안 때문인데요.
예.
아, 지금 문재인 정부가 항로를 틀어야 할지 항해의 먹구름이 아주 잔뜩 드리운 상황입니다.
음흠.
예, 대한민국 호선장 첫 번째 암초 맞은 문재인 대통령, 이 뉴스의 행간을 좀 살펴볼까 합니다.
아, 첫 번째 암초를 맞았다는 표현이 딱 맞네요.
네.
지금 야당 분위기 심상치 않죠.
어, 처음에는 이렇지 않았거든요.
예.
그 이낙연 총리 인사청문회 할 때까지만 해도 이 정도 흠결이면 큰 문제 없이 인준안이 통과될 것이다 이렇게 다 생각을 했는데 주말에 갑자기 분위기가 확 바뀌었습니다.
맞아요. 음흠.
야당에서 이낙연 후보자 청문 보고서 채택을 거부하고 이
예. 만난 문재인 대통령, 이 뉴스의 행간 이면에는 뭐가 숨어 있습니까?
첫 번째 행간은 파도의 높이가 의외로 높다입니다.
의외로 높다.
네, 정권 출범 초기에는 뭐 너무 좋았잖아요. 분위기가 아시다시피.
아, 좋았죠.
뭐 날씨에 비유하자면 하늘과 바다가 구분이 안 될 정도.
아, 파랗게.
예, 파랗게 다 파래서.
여기가 하늘이냐, 여기가 바다냐 할 정도.
그 맞습니다. 언론 분위기도 좋았고요.
그러게요. 국민들도 기분 좋았어요.
네, 맞아요.
음.
근데 이낙연 총리 인사청문회가 시작되면서 분위기가 조금 조금씩 바뀌기 시작했는데요.
예.
처음에는 뭐 파도 타기 하면서 즐길 정도의 파도 뭐 이 정도였는데 지금은 뭐 거의 삼각파도로 돌변해서 문재인호 항해를 위협하는 수준까지 와버렸습니다.
음. 아하.
어, 만약 이낙연 총리 후보